24번 다항식 fx를 x제곱 플러스 2x 플러스 a를 1차식 x 플러스 1, x 마이너스 1, x 마이너스 2로 나누었을 때 나머지를 각각 r1, r2, r3라고 하자. 이때 r1, r2, r3는 이 순서대로 무슨 수열을 이룬다 얘들아? 등비 수열을 이룬다. 이때 상수 a 값을 구하라. 이렇게 돼 있지. 맞니 얘들아?
네.
자, 이거는 이제 고등학교 1학년 때 나왔던 나머지 정리를 이용하는 문제야. 오케이? 자, 얘들아 나머지 정리 알고 있니?
제일 싫어. 몰라요.
오케이? 나머지 정리 알고 있니? 나머지 정리 되게 쉬운 거야. 오케이? 싫어하는 친구들 엄청 많겠지만 굉장히 쉬운 거야, 나머지 정리. 오케이? 뭘 보고 나머지 정리라고 하냐면 어떤 식의 fx가 있는데, 됐어요? 어떤 식의 fx가 있는데 식이 있어. 이 친구를, 자, 중요한 것은 1차식이어야 돼. x-알파로 나눈 나머지. 오케이? 됐어요? 자, 중요한 것은 몇 차식이어야 된다고 얘들아?
1차식.
1차식이어야 된다고. 중요한 것은 몇 차식? 1차식이어야 된다고. 됐지? 1차식으로 나눈 나머지는 누구랑 똑같냐면 걔를 0 만드는 값을 대입한 거랑 똑같아. F알파. 0 만드는 값을 여기다 대입한 거랑 똑같다. 이런 얘기야. 무슨 말인지 알겠어?
네.
오케이? 아주 되게 단순해. 아시겠습니까?
네.
오케이? 그러니까 얘들아 x제곱 마이너스 2x 플러스 3을 x 마이너스 1로 나눴을 때 나머지 어떻게 된다는 소리냐면 얘를 0 만드는 값 얼마지 얘들아?
예.
1이지. 1을 여기다 대입하면 된다는 소리야. 그래서 1제곱 마이너스 2 곱하기 1 플러스 3 이렇게 계산하면 된다는 소리로 2가 나와. 됐어요? 무슨 말인지 알겠니?
네.
실제로도 해보면 x제곱 마이너스 2x 플러스 3, 오케이? x 마이너스 1 이렇게 나누면 x, x제곱 마이너스 x 빼면 마이너스 x 플러스 3, 마이너스 1을 있어야 되겠지? 자, 마이너스 1 있으면 마이너스 x 플러스 1 빼면 얼마? 2. 실제로도 2가 나오고. 무슨 말인지 알겠어요? 오케이? 이게 나머지 정리야. 신기하지? 어? 신기하게 그렇게 나온다 이런 얘기야. 알겠죠? 자, 이 문제 이쪽으로 가면은 여기 fx가 있는데, 자, 일단은 기호로 쓰겠습니다. Fx가 있는데 이 친구를 누구로 나눈다 그랬어요? 이 친구를 x 플러스 1로 나눈 나머지 이렇게 얘기한다 그랬죠?
네.
됐어요? 이 x 플러스 1로 나눈 나머지 이게 R1입니다. 이해됐어?
네.
그럼 그 나머지는 어떻게 하면 대답할 수가 있느냐? 나머지는 어떻게 하면 대답할 수 있느냐? 얘를 0 만드는 값을 여기다 대입하면 돼. 아시겠습니까? 얘를 0 만드는 값이 얼마지? 마이너스 1이지. 그거를 여기다 대입하면 된다. 그러니까 R1은 누구랑 똑같아? 마이너스 1, F 마이너스 1이랑 똑같다. 이런 얘기야. 무슨 말인지 알겠어?
네.
오케이? 그 다음에 다항식 fx를 누구로 나눈 나머지? x-1로 나눈 나머지. 오케이? 요거 이제 R2라고 하지? 맞니 얘들아?
네.
오케이? 이 R2는 무엇이야? 얘를 0 만드는 값을 여기다 대입하면 돼. F1 이렇게 대입하면 돼. 아시겠습니까?
네.
오케이? 그 다음에 또 나와 있어. fx를 자, 얘를 얼마 누구로 나눈 나머지? x-2라고 했니?
네.
오케이. 그러면 요거로 나눈 나머지가 R3이라고 했죠? 그럼 이 값은 누가 된다는 소리야? 이 값.
2.
F2가 된다는 소리야. 무슨 말인지 알겠어?
네.
자, 근데 그것들을 우리가 여기에 구체적으로 식이 나와 있으니까 정확히 얼마가 되는지 알 수가 있겠지.
네.
됐니? 그래서 그 나머지는 구체적으로 얘기하면 마이너스 1을 진짜로 대입해보면 1 빼기 2 플러스 a 이렇게 되니까 a 마이너스 1 이렇게 된다는 소리지. 맞니? 그 다음에 F1은 진짜로 대입해보면 1 플러스 2 플러스 a니까 무엇이니 얘들아? A 플러스 3 이렇게 된다는 소리지. 이해되고 있니?
네.
그 다음에 F2는 실제로 2를 대입해보면 4 플러스 4 플러스 a니까 뭐니 얘들아? A 플러스 8 이렇게 정리가 된다는 소리죠.
네.
그렇죠? 맞아?
네.
그러니까 구체적으로 얘 세 개가 무슨 수열을 이룬다 얘들아? 이 순서대로 무슨 수열을?
등비수열.
등비수열을 이룬다. 그러면 이제 세 개가 등비수열을 이룬다 하면 딱 떠올라야 되는 게 있죠. 그게 무엇이니 얘들아? 어떤 세 숫자가 등비수열을 이룬다. 그럼 등비중항이 떠올라야 되겠죠?
네.
오케이, 그럼 등비중항에 따르면 가운데 있는 놈의 제곱 a 플러스 3의 제곱은 오케이 a 마이너스 1 곱하기 a 플러스 8 이렇게 이제 정리가 돼야 되겠죠.
3의 제 A 마이너스 A 플러스 네.
아시겠습니까?
네.
네, 정리를 하시면 a제곱 플러스 6a 플러스 9 equal a제곱 플러스 7a 마이너스 8 이렇게 정리가 되겠죠.
네.
이해됐어요? 그러면 이렇게 이렇게 없어지고 6a를 이쪽으로 당겨오면 이게 a가 되고 넘어가면 17 이렇게 정리가 됩니다. 맞니?
네.
눈에 보이는 대로 a 값은 얼마가 되는 거니 얘들아?
7.
17 이렇게 되는 거예요. 아시겠습니까?
네.
됐어요. 아우, 기가 차서. 25번. 0이 아닌 서로 다른 세 실수 A, B, C에 대하여 A분의 1, B분의 1, C분의 1 이 순서대로 무슨 수열을 이룬다 얘들아?
조화수열.
조화수열을 이룬다. BAC가 등비수열을 이룬다. 0이 아닌 세 실수라는 것도 체크해 두도록 하고, 오케이. 됐어요? 그때 세수 A, B, C의 곱이 얼마일 때? 27일 때. 됐어요? A 플러스 2B 플러스 3C의 값이 어떻게 되느냐 이거예요. 맞니? 조건을 확인해 보도록 합시다. 그럼 조건을 확인해 보면 선생님이 처음에 노란색으로 친 부분 A분의 1, B분의 1, C분의 1 이게 순서대로 조화수열을 이룬대. 그럼 너희들 입장에서는 어떤 식으로 보여야 돼? 조화수열 하면은 역수를 시켰을 때 무슨 수열이 된다는 소리니까 등차 수열이 된다는 뜻이니까 A분의 1, B분의 1, C분의 1 이렇게 보이는 게 아니라 역수시켜서 A, 그 다음에 B, 그 다음에 C 이렇게 바꿔놓고 무슨 수열이다? 등차 수열이다. 이렇게 얘기하면 되는 거야. 무슨 말인지 알겠니?
네.
그럼 우리가 다시금 여기에서 이 내용을 바탕으로 연 이어서 오케이, 이 내용이 나오겠네. 등비중항에 따라서 B는 무엇이다? 2분의 A 플러스 C다. 이런 조건이 하나 나와 있는 거야. 아시겠습니까? 그 다음에 또 조건 하나 또 뭐가 있니 얘들아? BAC가 이 순서대로 무슨 수열을 이룬다 얘들아? 등비수열을 이룬다. 그래서 BAC가 무슨 수열을 이룬다?
등비수열을 이룬다. 이렇게 돼 있어요. 그럼 무슨 얘기가 돼야 되겠어요? 가운데 있는 A의 제곱은 B 곱하기 C 이렇게 정리가 돼야 되겠죠.
네.
됐어? 이런 조건이 하나 있어요. 아시겠습니까? 그 다음에 또 무슨 조건이 있니? 세수 A, B, C의 곱이 얼마라고 돼 있어?
27.
27이라고 돼 있죠. 그러면 저걸 딱 보면서 A, B, C의 곱이 얼마다? 27이다. 됐어요? 그래서 이 문제의 의도는 A, B, C에 대한 단서로 다음과 같이 세 가지 식을 너희들에 던져줬을 때 A, B, C를 찾아서 A 플러스 2B 플러스 3C의 값을 구하라는 게 이 문제의 의도인 거지. 무슨 말인지 알겠니, 얘들아?
네.
아시겠어요? 오케이, 그러면 해결을 어떻게 하느냐? 있는 그대로 봅시다. A제곱은 누구랑 똑같다 그랬어? BC랑 똑같다 그랬죠. 그러니까 여기에 있는 BC 대신에 뭘 집어넣는 게 가능하겠어? A제곱을 집어넣는 게 가능하겠다. 무슨 말인지 알겠어요?
네.
이해됐어? 그래서 이 식은 A 곱하기 A제곱이 얼마다? 27이다. 이렇게 이제 바뀌겠네? 됐어? 그러면 요걸 이제 바꾸면 A 세제곱이 27이니까 아, nice. A 값이 나오는구나. A 값이 얼마다? 3이다. 됐어요? 그러면 요걸 이용해서 각각의 두 개의 식을 다시 한번 확인해보면 3 들어가고 2를 곱하면 2b는 뭐니 얘들아? 3 플러스 뭐니? C가 이렇게 되는 거고, 그 다음에 두 번째에다 확인해보면 BC는 뭐가 되는 거니 얘들아? 9가 이렇게 정리가 되는 거죠. 아시겠습니까? 3의 제곱이니까. 됐어요? 자, 마저 연립하면 정답이 나올 것 같은데 여기에서 C에 대해서 정리해서 C는 2b-3이다 해서 집어넣으면 됐어요?
네.
2b 곱하기 아하, b 곱하기 2b 마이너스 3 이것이 9입니다. 됐어요?
네.
그러면 이제 2b제곱 마이너스 6b가 여기 아니지 3b네. 아이고 또 큰일 날 뻔했네. 3b가 여기는 정리가 되겠고 왼쪽으로 넘기면 마이너스 9가 0 이렇게 정리가 되겠습니다. 그러니 얘들아?
네.
그럼 이게 인수분해가 되잖아. 2, 1, 3, 3 마이너스 플러스 인수분해가 되잖아.
네.
B값은 뭐가 나오는가? 3이나 마이너스 2분의 3 이렇게 정리가 되는 거겠지.
네.
됐어? 이 중에 뭐 올바른 정답이 어떤 것일까? 됐어? 오케이. 만약에 B가 3이라고 하면 어떤 일이 벌어질 것이냐? C도 얼마가 나오겠니, 얘들아? 3이 나올 거야. 그러니? 어? 됐어요? 그럼 이렇게 되면 저 문제에 보면 여기 이런 얘기가 있어. 어떤 얘기? 서로 다른 세 실수라는 얘기가 나와 있어. 맞니? 그럼 이런 상황이 되면 서로 다른 이라고 이렇게 써있는 요렇게 돼 있는 이 조건에 오케이? 위배가 되겠지. 무슨 말인지 아시겠습니까? 그러니까 B는 얼마여야 되는 거야? B는 마이너스 2분의 3이어야 되는 거야. 그럼 C 값은 어떻게 되느냐? 자, 여기다 집어넣읍시다. 여기다 집어넣으면 9는 마이너스 2분의 3 이렇게 돼 있고 여기 C 이렇게 돼 있지?
네.
그럼 C는 얼마가 돼야 되는 거야? 마이너스 6이 이렇게 정리가 돼야 되는 거죠?
네.
맞아? 어? 이렇게 정리가 돼야 되니까 A는 얼마? 3인 거고 B는 얼마고? 마이너스 2분의 3인 거고 C는 얼마니 얘들아? 마이너스 6 이렇게 정리가 돼야 되는 거겠지. 이해되고 있니?
네.
그래서 A 플러스 몇 B, 2B 플러스 몇 C, 3C. 이 친구는 A가 3 더하기 2 곱하기 B가 마이너스 2분의 3 더하기 3 곱하기 C가 마이너스 6 이렇게 정리가 되겠죠?
네.
됐어요? 그러면 이거 계산하면 3 빼기 3 마이너스 18 이렇게 정리가 되는 거죠? 그래서 마이너스 18 이것이 우리가 찾고자 하는 정답이 되는 거야. 무슨 말인지 아시겠습니까?
네.
됐어요? <clears throat> 26번. 됐죠? 26번. A, B 두 사람은 같은 농도의 식염수를 몇 리터씩 가지고 있다? 10리터씩 가지고 있다. 자, 일단은 주어진 단서를 하나씩 하나씩 끊어서 단순하게 생각해 보도록 합시다. 자, A는 식염수 몇 리터를 버리고 5리터를 버리고 물 5리터를 넣는 시행을 반복하고, B는 식염수 몇 리터를 버리고 7.5리터를 버리고 물 7.5리터를 넣는 시행을 반복한다. 아시겠습니까? A와 B가 이와 같은 시행을 각각 P번, Q번 반복하여 얻은 식염수의 농도가 같을 때 P 대 Q를 가장 작은 자연수의 B로 나타내어라. 이렇게 돼 있어요. 됐어요? 문제 확인되니 얘들아? 이게 지금 물 버리고 이런 얘기야. 그렇지? 여러분들이 싫어하는 얘기죠. 농도 들어가면 우리가 별로 좋아하지 않잖아. 농도. 친근하지 않죠. 그죠? 이렇게? 예. 쉽게 해결해 보도록 합시다. 자, 일단 문제의 단서를 확인해 보도록 합시다. 일단 A만 선생님이 확인해 줄게. 여기 A가 하는 게 있어. A는 이제 이 물을 몇 리터를 가지고 있어?
10.
10리터를 가지고 있어. 됐어요? 이때 같은 농도에 이런 말이 나와 있어. 아시겠습니까?
네.
이 부분은 원래 되게 중요한 거야. 이 부분은. 왜냐하면 A도 10리터를 가지고 있고 그 다음에 누구도 10리터를 가지고 있니 얘들아? B도 10리터를 가지고 있잖아. 됐어?
네.
오케이? 근데 이거 두 개 뭐가 같대 얘들아? 농도가 같대.
맞죠?
네.
어? 농도가 같대. 그러니? 근데 전체 양도 같은 거야. 전체 양도 같은데 거기에 들어간 농도도 같아. 됐어요? 그럼 그 안에 들어간 소금이라고 합시다. 그럼 소금의 양도 어떻게 돼야 되는 거니, 얘들아? 같아야 되는 거야. 아시겠어요? 오케이? 그러니까 여기 소금의 양, 이제 우리가 정확히는 모르지. 그러니 얘들아?
네.
오케이? 그러니까 소금의 양 S라고 그냥 하면 여기에 있는 소금의 양도 어떻게 되는 거니, 얘들아? S가 된다. 오케이? 이 같은 농도라는 말을 통해서 우리가 다음과 같이 이걸 알 수가 있어. 아시겠습니까?
네.
이때 A는 어떤 짓거리를 한다 라고 얘기를 했냐면 두 번째 줄 여기에서 몇 리터를 빼고 5리터를 빼고 여기에서 얼마 와? 5리터가 들어가. 이해됐어요? 이거를 계속 반복한다는 소리야. 무슨 말인지 알겠니?
네.
여기서 5리터를 빼고 물 5리터를 넣는 거야. 아시겠어요?
네.
그 다음에 여기에서 <clears throat> 몇 리터? 7.5리터를 이 사람은 빼고 물 얼마를 넣는 거야? 7.5리터를 넣는 거야. 무슨 말인지 알겠니?
네.
아시겠어요? 오케이? 이때 어떤 일이 벌어지느냐 라고 한다고 하면, 자, 일단은 선생님이 소금의 양을 보겠어요. 소금의 양이 어떻게 되는지, 오케이? 여러분들이 확인하면 나중에 농도를 구하기도 쉽기 때문에 소금의 양을 보겠어요. 아시겠습니까? 알겠니? 오케이? 자, 그것을, 자, 이와 같은 시행을 반복한다 그랬으니까 1회째, 2회째, 3회째. 오케이? 소금의 양이 어떤 식으로 나타나는지를 선생님이 보겠어요. 무슨 말인지 알겠니, 얘들아?
네.
오케이? 자, 그럼 1회째를 본다는 소리는 무슨 얘기냐, 얘들아? 원래 기존에 있던 10리터에서 소금물을 몇 리터를 덜어내고 5리터를 덜어내고 그 다음에 물 얼마를 5리터를 다시 넣고 난 후에 소금의 양이 어떻게 되는지를 보겠다, 이런 뜻이지. 무슨 말인지 알아듣겠지?
네.
그지? 오케이? 여기까지 이해되니, 얘들아?
네.
그럼 너희들이 이 부분에서 각별히 신경 써야 될 게 뭔지 아니? 이거야. 우리가 보통 식염수나 이렇게 같은 농도 이렇게 했을 때는 이 소금을 물에다 완전히 녹여놨다는 소리거든. 오케이? 그렇기 때문에 너희들이 이런 걸 봤을 때 머릿속에 생각해야 되는 것은 무엇이냐면 그 물 전체에 소금이 골고루 퍼져 있다라는 사실을 꼭 감안해야 돼. 아시겠어요?
네.
그러니까 그 얘기는 곧 뭘 얘기하는 거냐면 우리가 이게 제일 처음에 물 몇 리터를 꺼내? 5리터를 꺼내. 아니, 물 5리터니까 소금물 5리터를 꺼내는 거야. 맞니, 얘들아? 근데 우리는 이제 편의상 아무 생각 없이 소금물 5리터를 꺼낸다 이렇게 얘기하지만 그 안에는 소금물 자체에는 골고루 소금이 퍼져 있기 때문에 그 안에는 역시 소금이 같이 들어가 있는, 함유되어 있는 상황이다라는 거야. 무슨 말인지 알겠어?
네.
그러니까 여기에서 소금물 5리터를 꺼내면서 원래 이 안에 들어있던 이제 소금의 양도 어떻게 되는 거야? 줄어드는 거지. 무슨 말인지 알겠니?
네.
아시겠어요?
네.
알겠지? 오케이? 그게 얼마만큼 줄어드느냐? 네, 똑같은 비율로 줄어듭니다. 됐어요? 됐어요? 그러니까 이런 얘기, 여기를 감안할 때 이 생각을 해야 돼. 소금물 몇 리터에서? 10리터에서, 소금물을 10리터에서 얼마? 5리터로 이렇게 만들어주는 것처럼 그 안에 들어가 있는 소금도 같은 비율로 줄어든다 이런 얘기야. 아시겠어요? 오케이? 10리터를 5리터로 만들면 10분의 5만큼의 비율로 줄어든다는 소리 아니야? 2분의 1만큼. 그 얘도 얼마만큼 줄어든다는 소리야? 2분의 1만큼 줄어든다는 소리야. 왜? 소금은 그 안에 골고루 퍼져 있기 때문에. 무슨 말인지 알아듣겠니 얘들아? 알겠어 모르겠어? 그래서 뭐가 되는 거야? 1 S가 되는 거야. 무슨 말인지 알겠니? 그럼 소금의 양 불러봐봐. 1회를 끝나면, 자, 잘 봐. 우리가 이제 공부한 건 여기까지야. 여기까지 하면 소금이 얼마만큼 된다? 반으로 줄어든다 이거야. 됐어? 어? 근데 1회를 마치려면 물 5리터를 다시 집어넣는 것까지 해야 돼. 그래 안 그래?
그래요.
그지? 맞니? 어? 그래서 이제 꺼내고 집어넣는 것까지 하는 거에서 해서 여기다 쓰는 거야. 이렇게 하면 반으로 줄어들어. 그럼 얘들아 이거 물 넣으면 어떻게 되는지 알겠니? 자, 우리가 지금 넣는 물은 진짜 말 그대로 생물, 순수한 물이야. 맞아?
네.
소금이 있어요? 없어요?
없어요.
없어요. 맞니 얘들아? 꺼낸 다음에 다시 물을 넣을 때 소금의 양은 변하겠다는 소리야? 안 변하겠다는 소리야? 안 변하겠다는 소리야. 그러니까 소금물 5리터 꺼내고 물 5리터 집어넣었을 때 소금물 5리터 꺼냈을 때 그 변화만 존재한다 이런 얘기지.
네.
제 말 알아듣고 있니?
네.
그래서 이게 어떻게 된다 이거야. 2분의 1 S가 된다 이런 얘기야. 이해되고 있어요?
네.
그 옆에 있는 2회째는 그럼 어떻게 되는지 알겠어? 어떻게 되겠어? 또 5리터를 꺼내니까 또 얼마만큼으로 줄어? 2분의 1만큼으로 줄어. 맞니 얘들아? 그러니까 프로답게 대답해야 돼. 뭐라고? 2분의 1의 제곱 S다. 이렇게 프로답게 대답해야 돼. 아시겠어요?
네.
알겠니? 그럼 3회째는 어떻게 되겠니?
2분의 1의 제곱을.
2분의 1의 몇 제곱 S?
세제곱에.
세제곱 S. 점점점. 그래서 그 P회째 했다라고 그랬잖아요.
네. 2분의 1 P.
오케이? 그럼 P회째 한 양은 무엇이니 얘들아?
2분의 1 P제곱.
2분의 1 P제곱 S예요. 됐어요? 오케이? 자, 마찬가지로 거기 밑에다가, 거기 밑에다가, 거기 밑에다가, 거기 밑에다가, 자, B가 작업했을 때 나타나는 소금의 양이 어떻게 되는지 보도록 합시다. 알겠어요? 알겠니?
네.
좀 쉽죠? 자, 파악해 봅시다.
됐죠? 오케이? 정확히만 잘 파악해 보도록 하세요. 자, B는 처음에 소금물이 몇 리터 있는데? 10리터 있는데 몇 리터를 덜어냈다 그랬죠? 7.5리터를 덜어냈다고 했습니다. 오케이? 그러니까 남는 양은 얼마만큼 되는 거야?
2.5.
2.5리터만큼 남는 거지. 맞니?
네.
됐어? 자, 우리가 지금 봐야 될 것은 남은 소금의 양을 봐야 된단다. 아시겠습니까?
네.
우리는 이런 작업을 했을 때 남아있는 요 비커에 있는 농도가 어찌 되느냐 이런 질문을 받았기 때문에 버리는 7.5리터에 주의를 해야 될 게 아니라 남아있는 2.5리터에 주의를 해야 된다 이런 얘기야. 아시겠습니까?
네.
그래서 7.5리터를 버리지만 너희들은 그걸 환산해서 아, 10리터에서 2.5리터로 줄어드는구나 이렇게 얘기해야 돼. 아시겠어요?
네.
그래서 그 비율이 10분의 2.5니까 몇 분의 몇이니? 4분의 1. 그러니까 이건 몇 분의 몇을 해야 되니? 4분의 1을 해야 돼. 아시겠습니까?
네.
그래서 여기에 있는 소금의 양은 원래 무엇이었니? S였죠.
네.
됐어요? 그러니까 뭐가 된다는 소리지?
4분
4분의 1 S가 된다고 하는 거고 규칙상 뭐가 된다는 소리야? 한 번 할 때마다 얼마가 곱해진다?
4분의 1.
4분의 1이 곱해진다. 이런 얘기가 되는 거겠죠. 아시겠습니까? 그래서 1회째의 소금의 양은 얼마니 얘들아? 4분의 1 S. 그 다음에 2회째의 소금의 양은 4분의 1의 제곱 S.
4분의 1.
그 다음에 3회째는 4분의 1의 세제곱 S.
4분의 1에
그 다음에 문제에서는 여기에서 이제 몇 번째? Q번째라고 했어요. 오케이. 위랑 똑같은 건 아니고 Q번째. 아시겠습니까?
네.
Q번째를 하려면 어떻게 되니 얘들아? Q번째를 하면 4분의 1의 Q제곱 S예요.
4분의 1에
됐어요. 그래서 소금의 양을 알아봤습니다. 아시겠습니까?
네.
문제 질문에 가보도록 합시다. 얘들아, 문제 질문. 얘들아. N에 반복하여, P의 Q번 반복하여 남은 식염수의 농도가 서로 어떻다라고 얘기했어요?
같은
같다라고 했어요. 맞니? 식염수의 농도가 서로 어떻다라고 돼 있죠? 같다라고 돼 있죠. 그럼 여러분들, 우리가 제일 처음에 선생님이 여기 S하고 여기 S라고 잡은 이유는 왜 그렇지?
처음
총량이 같고 뭐마저 같으니까?
농도가
농도마저 같으니까 소금의 양마저 어때야 된다?
같아요.
같아야 된다. 됐습니까? 어? 그럼 이 문제 전체적으로 보면 5리터 빼고 5리터 집어넣고 7.5리터 빼고 7.5리터 집어넣고 물의 양 자체는 변화가 있어 없어?
업.
없잖아. 그러니까 위쪽이 P번을 하던 아래쪽이 Q번을 하던 물의 양은 무조건 얼마? 10리터. 맞니 얘들아?
네.
몇 번을 하던 무조건 물의 양은 얼마?
16.
10리터. 그런데 농도가 같대. 그럼 우리는 <clears throat> 전체 양과 전체 양이 같으므로 이 농도가 같다라는 말은 편하게 뭐라고도 얘기할 수 있겠어? 소금의 양이 뭐여야 된다 얘들아? 같아야 한다. 이렇게도 얘기할 수 있는 거 아니니 얘들아?
됐어? 전체 양이 같으므로 소금의 양도 어때야 된다? 같아야 된다. 이렇게 얘기할 수 있는 거 아니니? 그러니까 선생님 얘기는 여기서 다시 농도를 구할 것까지 없이 됐어? 소금의 양을 얘기하는 2분의 1 PS하고 4분의 1 QS하고 이거 두 개가 어때야 된다? 같아야 된다 라고 식을 세우면 되겠죠. 그래요? 안 그래요?
그래요.
그죠? 확인되니 얘들아? 그래서 2분의 1 P의 S equal 4분의 1 Q의 S 이렇게 같아야 되는 겁니다. 아시겠습니까?
네.
오케이, 그럼 얘랑 얘랑 상콤하게 사라지고 남은 부분 봤더니 2분의 1 P제곱, 4분의 1은 2분의 1의 뭐야 얘들아? 제곱이니까 2분의 1의 2Q제곱. 됐어요?
네.
그럼 P는 누구랑 같다? 2Q랑 같다. 올라리요? 이런 관계식이 나오는데 올라리요? 근데 문제를 보니까 P 대 Q를 가장 작은 자연수의 B로 나타내어라. 이렇게 돼 있네. 맞니 얘들아? 그러니까 P, 그러면 P 대 Q의 비율을 구하는 거니까 P 대신에 2Q를 그와 똑같은 집어넣으면 약분해서 2대 1이란 정답을 얻을 수 있는 거구나. 이렇게 대답 이렇게 되겠지. 무슨 말인지 아시겠어요? 그래서 정답은 몇 대 몇이다? 2대 1이다. 이렇게 되겠어요. 알겠죠?
네.
오케이? 농도 문제 어떻게 해결됐니 얘들아?
네.
여기에서는 이제 농도 문제 응용 버전으로 물을 이제 덜어내는 걸 얘기하고 있는데 우리가 이 덜어내는 상황이 종종 나타나. 아시겠습니까?
네.
근데 그 덜어내는 상황에 대해서 너희들이 꼭 명심해야 될 것은 선생님이 강조했듯이 소금물을 덜어낼 때는 그 안엔 반드시 뭐도 있다 얘들아. 소금도 있다. 아시겠어요?
네.
오케이? 이거 꼭 알아놔야 된단다. 알겠니 얘들아?
네.
여기까지 이해되죠?
네.
좋아요. 오케이. 대신에 그럼 설탕물을 덜어내면요? 이런 식으로 질문하는 바보는 없겠죠?
네.
어?
설마 개그는 아니죠?
아니야. <laughs> 어이가 없네. 오케이. 진구는 개그를 몰라. 난 항상 진지하게 수업해. 오케이? 매번 진지하게. 개그는 나는 항상 진지하게 하는데 선생님은 워낙 이제 뛰어난 사람이니까 내가 하는 말에 너희들이 그냥 웃을 뿐이지. <laughs> 비웃네 이거. 오케이. 기현이랑 같은 족속이 여기 떠나 있어. 참, 나 좋았어. 종강해볼 거야. 기대해. 너희 종강해볼 거야. 27번. 빛이 어떤 유리를 한 장 통과할 때마다 빛의 양이 몇 퍼센트씩 줄어든다고 한다? 20%씩 줄어든다고 한다. 빛의 양이 몇 퍼센트 이하가 되려면, 50% 이하가 되려면 최소한 몇 장의 유리를 통과해야 되는지 구하여라. 이렇게 돼 있어요. 오케이?
왜?
세 장 하면 되겠어? 어? 세 장 하면 되겠어?
되겠어? 되겠는데? <laughs> 네, 상황 보도록 합시다. 빛이 여기 있어요. 오케이? 여기는 나는 빛이다. 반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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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반짝. 나는 빛입니다. 빛이 유리가 있죠? 됐어요? 빛이 이렇게 들어와서 예, 통과를 할 때마다 몇 퍼센트가 감소한다, 얘들아?
20%.
20%가 감소한다. 문제 표현 잘 알아두도록 합시다. 감소량이에요. 감소량. 알겠어요?
네.
빛이 이런 식으로 해서 계속 지나갈수록 몇 퍼센트씩 감소한다, 얘들아?
20%.
20%씩 감소한다. 오케이? 됐어요? 눈에 너무 이제 숫자상으로 보니까 이렇게 되면 될 것 같은데, 세 장이면 될 것 같은데, 이런 식으로 나오니까 좀 원칙적으로 한번 풀어보도록 합시다. 알겠죠? 오케이? 그랬을 때 요거 잘 봐야 돼. 빛이 처음 양의 50% 이하가 되려면, 오케이? 요거 잘 봐야 돼. 알겠어요? 왜냐면 여기에 지금 똑같이 퍼센테이지로 나와 있는 하나는 20%, 하나는 50% 이렇게 있다라고 했을 때 그 각각의 퍼센트를 얘기할 때 이들이 지금 어떤 같은 기준으로 얘기하고 있는 게 아니야. 무슨 말인지 알겠니? 위쪽에 20%는 무엇을 기준으로 얘기하는 거냐면 감소하는 양을 기준으로 얘기하는 거고, 반대로 아래쪽에 50%는 무슨 양을 기준으로 하는 거야? 남은 양을 기준으로 하고 있는 거야. 맞니? 빛이 처음 양의 50% 이하가 되려면, 그러면 이게 진행되다가 보면 처음에 2분의 1 이하로 떨어질 때가 언제냐는 소리는 남은 부분이 2분의 1 이하로 떨어질 때가 얼마냐 이런 얘기지. 무슨 말인지 알겠어? 어? 이해되고 있니 얘들아? 그렇게 해서 이쪽으로 왔을 때 남은 양이 어떻게 되길 바란다는 소리야? 처음 양의 50%, 100분의 얼마? 50 이하니까 이렇게 되길 바란다는 얘기야. 무슨 말인지 아시겠습니까?
네.
이해됐어요? 어? 오케이. 당연히 이제 문제를 풀기 위해선 처음 양의 100분의 50이라고 했으면 됐습니까?
네.
오케이. 처음 양에 해당하는 게 필요할 거야. 아시겠어요? 근데 이제 우리가 처음 양 자체를 모르죠.
네.
됐어요? 그러니까 이 처음 양 자체를 오케이, 그냥 L이라고 해보도록 합시다. 아시겠습니까?
네.
오케이? 그 다음에 이제 우리도 이제 똑같이 빛을 통과하면서 양이 어떤 식으로 변해갈지를 작성해 나가야 돼요. 아시겠습니까?
네.
근데 중요한 게 하나 있죠. 그게 이제 뭐냐면 여기서 말하는 20%는 무슨 양이다, 얘들아?
감소한 양.
감소하는 양이다. 따라서 너희들은 이 20%를 새롭게 봐야 된다. 뭐라고 새롭게 봐야 되냐면 20% 감소한다는 말은 80%가 남는다.
남는다.
이렇게 봐야 돼. 됐니?
네.
유지량이 80%다. 아시겠습니까?
네.
따라서 한 장을 통과했을 때 남는 양은 L 곱하기 뭐니 얘들아? 80%니까 100분의 80이다. 오케이? 5분의 4라고 앞으로 간편히 얘기하자. 됐어? 그 다음에 한 장 더 통과하면 어떻게 되니 얘들아? 5분의 4의 제곱이 되는 거겠지.
40.
무슨 말인지 알겠니?
네.
이해되고 있니, 얘들아? 오케이? 그러니까 두 번째 통과하면 이게 두 장째야. 오케이? 이게 한 장째야. 됐어요? 그러면 L 곱하기 5분의 4에 뭐가 된다, 얘들아? 제곱이 된다. 그 다음에 이게 이제 세 장째야. 어떻게 되는 거니? L 곱하기 5분의 4에 몇 제곱이 된다, 얘들아? 세제곱이 된다. 그렇게 진행되면서 N장째야. N장이 딱 지나면 어떻게 돼? L 곱하기 얼마니, 얘들아? 5분의 4에 몇 제곱? N제곱이 된다. 이런 얘기예요. 아시겠습니까?
네.
오케이? 그럼 여러분들 남은 양은 지금 우리가 이제 규칙에 의해서 찾아보니까 어떻게 표현돼요? L 곱하기 5분의 4에 무슨 제곱? N제곱입니다. 아시겠습니까?
네.
그러면 그거를 여기다 이제 집어넣고 식을 완성해 보도록 합시다. 됐어요?
네.
그럼 이건 이제 작거나 같아야 돼. 누구보다? 처음 량 곱하기 100분의 50이니까 2분의 1보다 이렇게 작아야 돼.
네.
이해되니?